정치를 무위자연으로 하는 이치는 순임금께서 모든 걸 꿰뚫어 지켜보고 있으니 모든 일을 양심에 맞게 처리할 수밖에 없도록 보이지 않는 압박 조종하고 있다. 그런 거죠. 논어의 순임금은 무위, 하는 일이 없다. 근데 정치는 잘 돌아갔다. 이게 하는 일이 없는 게 아니죠. 리더가 욕심 덕후예요. 욕심 덕후인데 사무실에 가만히 앉아 있어요. 밑에 사람들 어떻게 돌아갈까요? 윗사람이 뭘 원하는지 자명하게 아는데 윗사람 눈에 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 있으면, 진심으로 양심을 좋아하는 사람이 만약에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고 있다 하더라도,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지켜만 보고 있지도 않겠지만 가만히 앉아서 지켜만 봐도 밑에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? 일 처리를. 안 잘리려면 <laughs> 양심해야죠. 순임금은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가끔씩 이것만 하면 돼요. 식은땀이 쫙 흐르겠죠. 걸렸나? 네가 하려는 그거 하지 마. <laughs> 비양심 하지 마. 양심 오케이. 양심, 덕후, 찐 덕후가 위에 있으면 그냥 존재만으로 신경 쓰여요. 왜요? 저놈은 진심이라는 걸 아니까. 그쵸?